사랑해요. 목소리 높여 경배해요. 내 영혼 기뻐 오 나의 왕, 나의 목소리 주님 귀에 곱게 곱게 울리기. 우리 한 번 더 찬양합시다. 사랑해요. 목소리 높여 경배해요. 내 영혼 기뻐 오 나의 왕, 나의 목소리 주님 귀에 곱게 곱게 울리기. 하나님 아버지, 매일 이렇게 아름다운 날 가운데 저희가 하루를 맞이하고 오늘은 특별히 수요 예배가 있는 날 이렇게 주님의 전에 함께 모여 예배하며 또 순모임을 준비하는 귀한 시간을 갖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사계절을 따라 주께서 우리를 위해 아름답게 펼쳐놓으시고 계획하신 이러한 모습들을 보며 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또 다른 뜻을, 계획들을 우리가 소망하며 또 저희도 주님 앞에 주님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으리라는 다짐들을 매일 매순간 여러 상황들 속에서 하게 해 주신 것에 감사를 드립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사랑하시는 귀한 종들이 한자리 모였습니다. 저희가 늘 부족하다는 사실을 알며 오늘도 이 자리에 왔습니다. 늘 들었던 말씀을 또 한 번 새기며 아버지의 마음을 깨달아 알게 되길 원합니다. 주여, 모임 중에 함께 계시니 저희들의 마음 하나하나 만지시고 저희의 연약함 아시니 능하신 손으로 붙잡아 주시고 지혜와 총명함으로 주신 바 이 거룩한 일을 잘 감당하도록 도우시기 원합니다. 한 해의 가을입니다.
많은 열매들을 추수하는 이 계절, 저희들도 주 앞에 그러한 아름다운 열매 되기 원합니다. 우리의 순 또한 그리 되기 원합니다. 끝까지 믿음으로 달려가는 저희 될 수 있도록 주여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지금 10월, 11월, 12월 매우 분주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버지, 계획하신 많은 일들을 우리들이 잘 준비하고 성취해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순리더 모임을 우리가 이제 다음 월요일 날 갖게 되는데, 아마 담당 교역자를 통해 트지기를 통해 잘 전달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잘 시간들 기억하시고 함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김 목사님께서 순리더 모임을 나누어 주기 전에 지금 교회 앞에 이미 광고된 바처럼 부모를 위한 성교육과 자녀들을 위한 성교육이 있습니다. 너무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자녀의 성을 어떻게 이해하는지, 부모된 우리 자신의 성 정체성을 바로 가지는 일 매우 중요하고, 또 아이들을 이해하는 것도 중요한 부분이어서 교회에서 지금 준비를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이영곤 목사님께서 좀 자세하게 여러분에게 좀 알려드릴 테니까 순 안에서 우리 교우들 특별히 이런 부분을 꼭 들어야 되겠다는 사람들은 꼭 여러분 권면해서라도 나올 수 있게 되길 바라고, 또 추수감사절을 앞두고 1박 캠프와 또 추수감사절 여러 그 행사에 관해서 이 목사님께서 함께 전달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먼저 추수감사주일 지금 광고 내용이 빠져 있습니다. 추수감사주일 광고 내용 안내해드리면요. 추수감사주일 앞두고 백일장이 진행 중입니다. 백일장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옛날에 하던 그런 백일장 생각하시면 되는데 특별한 게 하나 있습니다. 봉사보고서라는 게 있습니다. 봉사보고서는 뭐냐면 추수감사주일 앞두고 내가 감사한 내용을 이웃들과 나누는 행위를 이제 봉사보고서라고 하면 되는데, 어디 가서 봉사활동을 자녀들과 같이 하는 경우도 있고, 복음을 전하였을 때도 그 내용을 적고 이제 뭐 인증사진을 찍는다든지 그 내용을 이제 우리 행정실에 제출하면 그걸 가지고도 이제 우리 심사하여서 같이 선물을 나누려고 합니다. 추수감사주일 1박 캠프는요, 돌아오는 15일 주일에 오리엔테이션을 하게 될 텐데요. 11월 3일과 4일 금요일 토요일 진행을 합니다. 교회 안에서 진행하고요. 캠프이다 보니까 캠핑을 하는데 날씨가 추워서 바깥에는 아니고 이제 실내 캠핑을 합니다. 그런데 캠핑을 좋아하는 가정들은 실외 캠핑도 하는데, 우리 저기 옥상에 보면 팔복정원 있잖아요. 팔복정원에서 텐트를 치고 실외 캠핑을 신청하시는 가정들은 실외 캠핑을 하지만 그 나머지는 실내 캠핑을 하고요. 감사를 함께하는 주제로 가족들이 함께 보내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전에 이스라엘은 초막절 때 하나님 앞에 한 해에 그 추수했던 것들을 가지고 감사했었는데, 그렇게 가족이 같이 감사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을 갖는데, 감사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한 해 동안 가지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에 대해 감사잖아요. 그래서 기쁨의 시간들을 거기에서 많이 가집니다. 그래서 뭐 바베큐도 하고요. 가족들끼리 같이 재미있는 뭐 집 만들기도 하고, 정말 그 교회에서가 아니면 경험할 수 없는 특별한 시간들을 가지려고 하니까 우리 가족들 많이 참여할 수 있도록 권면해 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성교육 관련해서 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 아버지가 초등학교 한 2학년 되는 아들한테 질문을 받았습니다. 아들이 초등학교 2학년 되는 아들이 아버지한테 아빠 성관계 해봤어? 라고 물어봤대요. 근데 그 아빠가 아니, 아빠는 아직 못 해봤어 그런 거예요. 근데 그래서 아빠가 그렇게 이제 너무 갑작스러운 질문에 그렇게 대답을 했는데, 이제 그 아들이 엄마한테 이제 또 물어봤다는 거예요. 엄마한테 엄마 성관계 해봤어? 그때 엄마가 엄마는 해봤지. 그러니까 아들이 놀라서 누구랑 해봤는데? 라고 물어봤대요. 근데 엄마가 다 크면 알게 된다라고 이야기해서 그 아빠가 아, 이 우리 아들이 내 아들이지만 내 아들이라고 말하지 못하는 상황이 됐다 라고. 사실 이 이야기가 우스갯소리가 아니고 진짜 있는 일이, 그 어떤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인데요. 이 성교육에 대해서 부모님들이 쉽게 말을 못합니다. 그런데 이 부모님들이 하지 못하는 그 성교육을 자녀랑 같이 교회에서 받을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2차 성징 또 아이들이 이렇게 초등학교 저학년 아이들이 학교에서 배운 그 성교육에 대해서 이제 부모님들에게 물어볼 때 어떻게 지혜롭게 대답할 수 있을지를 알려주는 귀한 시간이니까 초등학교 부모님들 또 초등 저학년 고학년 상관없이 이렇게 참여하시면 참 좋고요. 그리고 2차 여기 보면 2022 교육개정 성정체성 교육이라고 있는데, 이걸 보시고 올해 2023년도인데 잘못 나왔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더러 계시더라고요. 그게 아니고요. 작년에 교육개정이 있었습니다. 작년 교육개정 속에서 성정체성에 대한 교육 내용이 들어왔는데, 그 성정체성 교육 내용 중에 하나가 동성애도 정상적인 성의 그 감정이다. 그리고 또 게이나 레즈비언이나 트랜스젠더가 이상한 게 아니다라고 하는 그 성정체성 공교육 안에 이런 교육이 시작이 됐습니다. 작년부터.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있는데 그걸 기독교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어떻게 바라보아야 할지에 대해서 이번에 교육을 합니다. 그래서 특별히 중학생, 초등학교 고학년 가지고 있는 부모님들에게는 꼭 전달해 주시길 원하는데, 저희가 이 이야기할 때 조금은 그 두려운 마음을 가지시라고 좀 세게 이야기할 때는, 특히 여기 대부분 여성분들인데 옛날 여자 중학생 때 여자랑 여자애들끼리 서로 좋아하는 그런 감정 느끼는 일들이 좀 많이 있잖아요. 그게 어렸을 때는 있다가 이게 올바르지 않다는 거를 아이들이 알고 되게 고등학교쯤 넘어가면서 그런 감정이 많이 있다가 대부분 사라지는데, 이제는 그 감정이 정상적인 감정이다. 여자랑 여자랑 좋아해도 된다. 이성 간에 교제하는 것처럼 여자가 여자가 교제해도 된다라고 하는 그런 게 학교 안에 있다 보니까 동성애에 대한 감정이 너무 비일비재하게 학교 안에서 이제 괜찮은 것처럼 여겨지는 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 동성연애로부터 좀 지켜가야겠다라고 하는 마음이 있는 기독교 가정은 꼭 들으시기를 원합니다. 지금 신청을 저희가 예예홀에서 해서 지금은 한 50명 정도, 그 가정으로 치면 한 50가정 정도 이렇게 저희가 예상을 하는데, 신청이 더 늘어나면 본당으로 장소를 옮길까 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 더 꼭 필요한 그 교육이니까 같이 신청하시고 들으시라고 순모임 할 때 우리 순장님들께서 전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굉장히 교회에서 해야만 하는 교육이기도 하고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없는 교육이기도 하니까 조금 더 관심을 가져주시고, 그렇게 홍보해 주시면 또 그 모인 분들이 이 예배라든지 성경 공부 통해서 또 느끼는 은혜도 중요하지만 또 이런 실제적인 삶 가운데서 우리가 채워져야 할 부분들이 있어서 이런 부분들이 우리 교회가 좀 좋은 나눔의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오기 사역을 준비하면서 제게 좀 들어진 마음이 그런 마음들이 있었습니다. 제가 청년 사역을 할 때 청년들 대부분이 믿음이나 말씀이나 이런 것들에서 시험을 들기보다는 거의 99.9%의 청년들이 뭐 때문에 그 모임을 안 나오거나 교회를 안 나오기 시작하냐면 이성교제 하다가 문제가 생겼거나 아니면 취업 그 학업에 문제가 생겨서, 그러니까 실제적인 삶의 영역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 믿음까지도 이제 내려놔 버리는 그런 경우들을 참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교육들도 교회에서 좀 책임을 짊어지고 또 성경적이지 않은 교육들을 학교에서 하고 있을 때 우리가 거기에 맞춰서 우리 아이들에게 균형을 맞춰주는 그런 것들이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학교에서 진화론을 가르칠 때 우리가 창조론으로 균형을 맞춰주고 또 학교에서 이런 것들을 가르칠 때 성정체성에 대해서 성경적이지 않은 것들을 가르칠 때 성경적인 것들을 가르쳐줘서 아이들의 균형을 맞춰줄 수 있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고 우리 명선교회가 참 잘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 그 순모임으로 넘어가서요. 마태복음 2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인데 우리 말씀을 한번 읽고 간단하게 말씀 요약하고 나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 우리 찾으셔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천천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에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네, 목사님께서 특종 중에 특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특종 중에 특종은 AD와 BC를 가르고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그 사건입니다. 그래서 일반 역사 안에서 사람의 역사 안에 하나님의 역사가 개입하신 사건이다라고 알려주셨습니다. 역사적으로 봤을 때 AD와 BC가 갈려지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특종 중에 특종입니다. 뿐만 아니라 또 다른 관점에서 우리의 개인의 역사 안에서, 우리 개인의 역사 안에서 예수 믿기 전과 예수 믿고 나서가 갈리는 우리 개인의 역사 안에서의 AD와 BC도 특종 중에 특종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무엇으로 오셨느냐 하면 그냥 평범한 사람으로 오신 게 아니라 비록 마구간에 말구유에 말밥통 위에 누우셨지만 예수님은 왕으로 오신 분이십니다.
우리의 인생에도 마찬가지로 AD와 BC라는 예수 믿기 전과 예수 믿기 이후는 왕이 누구냐 하는 문제로 나뉘어지게 될 것입니다. 예수 믿기 전, Before Christ는 내가 왕이었던 시대를 살았다면 이제 Anno Domini는 예수님이 왕이 되시는 시기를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 나눔들이 우리 순모임 안에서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요. 최근에 들었거나 알게 된 특종이 있다면 이야기해 보세요 라고 했는데, 무슨 옆집 아이 이야기, 뭐 옆집 부모 이야기 이런 거 말고 좀 이렇게 건설적인 특종들에 대해서 지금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 전쟁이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통해서 어떻게 사용하실지에 대해서 우리가 이 특종을 품고 좀 그 땅을 중보하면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순모임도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참 예상하지도 못했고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고 주일날 새벽에 이런 일이 있어 뉴스로 이제 전해지면서 우리나라 뉴스에는 아직 안 떴을 때 그 독일 잡지나 뭐 BBC나 이런 걸 보니까 특종으로 막 다루고 있더라고요. 그야말로 특종이었는데요. 사람의 일이 아니라 왜 이런 일이 일어나지가 아니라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일들을 이끌어 가실지에 대해서 우리 순모임에서 기도하면서 좀 나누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BC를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AD를 전하여 줄 수 있는 그런 기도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3번 나눔에 특종 중에 특종이신 예수님을 알고 믿게 되었을 때 나만의 에피소드가 있다면 서로에게 나눠주세요 했는데, 저는 예수님 믿고 나서도 굉장히 정상적인 모습으로 이제 큰 <laughs> 변화나 이런 것 없이 예수님 믿고 난 다음에 그냥 굉장히 뜨겁고 하기는 했던 것 같아요. 그 고등학교 때 처음 예수님을 영접하였을 때 그때 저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하나님이 내 삶을 이렇게 치밀하게 인도하시는구나 라고 하면서 집으로 가는 길이 여러 개가 있잖아요. 여러 개가 있으면 오늘은 하나님께서 어느 골목을 원하실까? 이런 것까지 기도하면서, 뭐 짜장면 짬뽕이 아니라 뭐 이런 것까지도 기도하면서, 지금 생각하면 기도 안 해도 되는데 라는 생각도 들지만 또 그때 신앙이 더 순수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들도 좀 해보면서 하나님이 나의 삶을 진짜 주관하고 계시는구나 라고 생각하니까 내가 딛는 한 걸음 한 걸음도 하나님께서 여기 요 지점에 좌표로 치면 X, Y 요 지점에 하나님께서 내 오른발을 내딛게 하시고 뭐 이런 것까지도 좀 상상하면서 그렇게 살았던 것 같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 제 친구들 중에서는 뭐 뛰쳐나간 그런 <laughs> 친구들도 있습니다. 뭐 이렇게 주체를 못 해갖고 그냥 뭐 성경 하나 들고 막 뛰쳐나간 그런 친구들도 있고, 저도 차츰차츰 이제 이게 너무 좋으니까 다른 사람들한테 전하려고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2학년 때 선생님이 생각나는데 그분이 2단 교회 목사님이셨어요. 희한하게 이제 고등학교 교사였는데 지방교회 목사님이셨어요. 목사님이셨는데 제가 이제 부흥회를 참석하려고 선생님한테 조퇴증을 받으러 <laughs> 갔는데 선생님이 딜을 하셨어요. 네가 너희 교회도 한번 가고 우리 교회도 한번 와라 해서 이제 그때까지는 이단인지 잘 몰랐고요. 그런데 그 교회를 참석해 보니까 이렇게 어린 고등학교 2학년 뭘 알았겠어요. 그런데 딱 그 선생님 집에 들어가는데 이미 그 뭐랄까 음침한 냄새라 그럴까요? 그 분위기가 있고 사모님이 이미 이제 좀 정상적이지 않으시고 교회에 가서 이제 설교를 듣는데 그 설교 아직도 기억나요. 왜냐하면 제가 연구했던 본문이기 때문에 <laughs> 아직도 기억나는데 그 설교를 듣는데도 그 모임에 있는 사람들이 웃는데 그 웃음이 행복해서 웃는 웃음 같지 않고 그런 느낌을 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2학년 때 막 그 선교 중창단 들어가서 그 시내에 가서 찬양하고 선포하고 막 이렇게 했던 기억들이 있는데, 우리 여러분들 중에서도 혹시 예수 믿고 난 다음에 내가 어떻게 바뀌었어, 이렇게 사람들 앞에 못 서는 사람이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복음을 선포하는 그런 사람이 됐어 하는 간증들, 뭐 이런 간증들이 있으면 자유롭게 좀 나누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4번이 연결되는 나눔인 것 같습니다. 특종을 전하는 심정으로 예수님을 전했던 기억이 있는지, 주변에 예수님의 복음을 전해줄 영혼이 있다면 함께 기도하는 시간들을 좀 가지면 좋겠는데요. 또 특별히 우리 주변에 있는 그 좀 어려움에 처한, 예수 믿지 않지만 어려움에 처한 그런 분들, 그리고 지금 수능 시험을 앞두고 불안에 떨면서 있는 그런 분들에게 좀 좋은 기회가 되어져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그 엿만 나누지 말고, 아무튼 초콜릿 같은 선물만 나누지 말고 복음도 살짝 적어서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기다리셨어요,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우리 순 모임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터별로 모임을 가질 텐데요. 터별로 모임을 가지실 때도 우리 목사님들과 함께 그렇게 따뜻한 나눔이 있는 터별 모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